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저기 이천십육 년도 휘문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주-, 문제 중에 선생님이 그 퍼즐 유형에 대한 것들, 약간 문제 유형이 퍼즐 유형에 가까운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십이 번 보세요. 십이 번 보면은, 자, 문제가 뭐냐면은 십이 번에 자, 이쪽에 일, 뭐 이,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뒤에 마이너스 사까지 있어요. 그리고 보기는 기역, 니은, 디귿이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해당되는 숫자들을 지우라는 거야, 문제가. 알겠니? 그리고 나서 나머지의 합을, 곱을 구하라. 그게 문제였는데, 자, 일단 보겠습니다. 기역을 한번 볼게요. 기역. 자, 기역을 선생님 왜 이렇게 표시했냐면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자, 이런 거 꼭 봐야 되는 거죠. 자, 이 차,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풀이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미지수 x가, x가 어느 범위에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알겠니? 그래서 이 문제는 뭐니? x가 뭐라고 돼 있어요?
자연수.
자연수라고 돼 있죠. 그쵸? 그럼 자연수 범위 안에서만 니네들이 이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얘를 한번 풀어보세요. 정리하면 이쪽이 어떻게 되니? x의 제곱 나오죠? 그러니? 그리고 여기서 뭐 나와요? 사 엑스 나오죠? 그리고 얘가 이 엑스니까 넘어가면 뭐가 됩니까? 이 엑스가 되죠. 그쵸? 그 다음 사가 남고 여기에 마이너스 십이잖아.
네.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팔이 되죠. 자, 이렇게 되죠. 좌변 인수분해 돼요? 되죠? 인수분해 사, 이, 마이너스. 그래서 자, 해를 구하면 여기서 뭐가 되니? 해를 구하면은 마이너스 사 또는 이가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 사는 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왜냐면 이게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연수 범위 안에서만 니네들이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사는 우리가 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해는 뭐만 됩니까? 이가 되죠. 그럼 여기에 있는 이는 일단 지워주란 얘기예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의 약수를 구하라. 자, 이거 약수 어떻게 구하니? 자, 인수분해 이용하면 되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자, 인수분해를, 인수분해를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여기선 관건이죠. 자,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니 이거? 이의, 자, 우리 봐봐. 얘는 이의 일단은 앞에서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을, 아, 플러스 일을 먼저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 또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되죠. 이의 몇 제곱? 이의 이 제곱 플러스 일 나고, 그 다음에 이의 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또 있는 거잖아. 또 인수분해 돼요? 되죠. 어떻게 됩니까?
이 플러스 일.
예.
이 플러스 일에다가 마지막으로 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인수들은 우리가 보면은 얘는 얼마니? 어?
십칠이요.
어, 십칠. 그 다음 곱하기 얘는 뭐야?
오요.
곱하기 삼 곱하기 일이잖아.
네.
그러면 이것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인수를 다 지우란 얘기잖아.
네.
알겠니? 그럼 하나짜리 먼저 지우겠습니다. 하나짜리. 일. 일 지워지죠. 그쵸? 삼. 삼 있니? 지워지죠. 오는?
지워야 지워야 돼요.
오 지워지고 십칠은? 어, 십칠까지 지웠어요. 끝나는 게 아니죠. 인수니까. 이제 두 개짜리. 요건 일은 제외해도 되잖아. 두 개짜리니까. 그러면 오하고 삼 곱하고 얼마야?
팔십오.
십오. 십오 있니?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자, 요거하고 삼하고 십칠 곱하면 어, 그러면 오십일은 지워줘야 돼요.
오십일이요.
그 다음에 칠하고 오십.
팔십오.
팔십오 지워. 그 다음에 다 곱한 거 얼마니?
없어요.
다 곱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제 남아있는 거는, 자, 여기 또 하나 얘기했죠? 마지막 디귿은 뭐니? 디귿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사 제곱의 음의 제곱근이야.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일단은 니네 뭘 봐야 되냐, 요거에 대해서 값을 먼저 구해보라고요. 자, 그럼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면 저가 얼마니?
사, 이, 사, 이, 사.
어? 사가 되죠. 그쵸? 이해가니? 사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 지워야겠죠?
네.
지우면 되니 이렇게?
네.
지웠어요. 자, 그러므로 이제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사와
남는 게 사와 마이너스 사가 남고 일이, 뭐 이거 두 개 남죠.
마이너스 사.
그럼 얼마예요, 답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십육이 되죠. 자, 여기서는, 여기서 선생님 뭐냐면은 이 문제에서는, 자, 문제풀이에서 여러 가지가 유형들이 있는데, 자, 뭐 학교 시험이나 또 여러 가지 시험 문제에서 좀 퍼즐을 이용한 유형들, 이게 뭐 사실 보기에 따라서는 퍼즐 유형이라고 이렇게 보기도 어려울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여 이쪽에서는 지금 피라미드 형태로 주지만 요것이 좀 변형되면 또 퍼즐 유형도 우리가 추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런 문제들은 대표적인 유형이니까 니네들이 잘 확인하고 풀어보는 거 중요하겠습니다.